반존대어라도 이렇게 경어를 써주니까 참 고맙더라고요.
음,
이렇게 반말 안 하고 야, 자 이렇게 안 하고.
음,
근데 그래서 내가 너무 감동을 먹고 나도 참 뿌듯해서 어, 대화를 잠깐 했는데.
음. 안녕하세요.
네.
네. 선생님, 혹시 그 선생님은 점사를 봐주실 때 생년월일시를 무조건 넣고 보시나요?
음. 음. 네. 아니요, 나는 그런 거는 아니고, 어, 저는 기도를 원체 많이 하고, 또 제가 많이 이 걸음을 옳게 많이 못 걸어가 초창기에, 어, 배꼽 밑으로 마비가 많이 와가지고 고생을 참 많이 해서, 그래서 기도로, 어, 어느 선생님을 한분 만나가지고, 어, 그래, 이제 애기 어릴 때 이렇게 키우듯이 기도를 전국을 팔도를 다니면서 태백산부터 시작해서 뭐 금강산, 오대산, 제가 안 가본 데가 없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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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거의 산에서 살다시피 정도로, 어, 차를 한 대, 어, 어, 너무 많이 키로수를 타가지고 버릴 정도로 기도를 다녔어요.
음,
그래서 이름하고 목소리 이런 것도, 그러니까 전화 상담도 목소리를 딱 받으면, 어, 들으면 점이 바로 들어가지거든요.
어, 네. 음, 음,
그래서 저는 영으로만 많이 합니다.
아,
생일이, 어, 생일달에 모르는 사람도 있고 생일 틀린 사람도 있잖아요.
어, 아, 그죠.
그래, 네, 어떤 사람은 막 전화 상담을 하다 보고 우리 집에 오시는 분들을 보니까 시도 막 이렇게, 어, 막 말을 하던데 시 이런 거는 안 봅니다.
음, 잘 모르고, 네.
그리고 생일도 별로 중요시 안 해요.
음,
그러나, 어, 이제 예를 들어서, 어, 우리가 의식을 할 때는 음, 굿을 한다든지 치성을 드린다든지 방서를 한다든지 할 때는 생일이 필요해서, 어, 제가 이렇게 기재를 하고 묻고 하는데, 실제로는, 어, 그러니까 누구 이름만 예를 들어서 우리 집에 뭐 신도가 왔는데, 어, 자기 뭐, 어?
네. 음, 음, 네. 음, 음,
같이 일하는 동료 한 분이 있다 이러면요, 이름도 성도 안 모르고 이 사람만 보면 글이 들어가지거든요.
음, 음,
그래서 이름하고 나이만 있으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목소리만, 어, 저한테 이제 전화 상담을 많이 하잖아요.
음,
전화 상담하신 분들이 진짜 용하다고 얘기하시거든요.
음, 네네.
그래서 그분들은 다 목소리 하나로, 어, 제가 보잖아요. 그렇게, 어, 어, 영특하게 점을 보고 쪽집게처럼.
네. 맞아요.
쪽집게라는 소리를 많이 듣습니다, 제가요.
음,
그래서 저한테 점 보신 분들은 이 유튜브 방송 보면은 진짜 도사는 울산에 있다 이러신 분도, 어, 있었어요.
네. 음,
그래서, 어, 저는 신점으로, 영점으로 봅니다. 영으로만.
음. 그럼 선생님은 그 신내림을 받을 때 좀 어떻게 받으셨어요?
음. 음. 네. 신내림을 받는다는 보다는 저는 이제 제 직업이 원래 제가 사업을 딴 거를 하고 있을 때 어, 있고 직원들도 많이 있었고 그러는데 저는 그냥 말문이 터졌어.
네. 음, 음, 음. 어, 언제요?
먼저. 어, 신받기 전에, 신하기 전에.
아,
그래서 저는 이 길을 안 가려고 많이 애를 썼습니다. 이 길을 안 가려고.
네네.
왜냐면 제 직업이 따로 있고 제가 기술이 있어서, 어, 그러고 그때 당시에는 제가 신, 어?
음,
신이 올 그 당시에도 이 직업이 이렇게, 어?
음.
전국적으로 막 알려주고 이런 게 아니라 조금 보살이라고 부, 좀 부끄러워 어, 할 그런 어, 때였거든요.
아, 아, 시기적, 네네.
지금처럼은 보살을 좋아라 하잖아요. 인식이 다 있어가지고. 그러나 그때는 어, 조금 보살이라 하면 무시하고 천하게 생각하고, 그래서 제가 제일로 하기 싫었고, 그 다음에 어, 우리 딸애기가 어, 학생이어가지고 어려서, 나이가 어려서 혹시나 우리 딸한테 음, 그 공부하는데 지장이 있을까봐, 혹시나 충격을 받을까봐 어, 정말 안 하고 싶어가지고 어, 진짜 안 하려고 했는데 본의 아니게 지금 이 길을 오고 있거든요.
맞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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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네네. 음,
근데 손님이 막 간판도 없이로 막 했는데 너무 많이 찾아와가지고 하게 됐어요.
음, 네. 아, 그러면은 선생님은 어찌 보면은 뭐 무불통신으로 이렇게, 아, 그럼 신내림을 받기 전부터 말문이 터
음. 네, 그랬죠. 응. 그렇지요. 그래가 일도 <laughs> 띄워놓고 막 나는 뭐가 뭔지 모르는데, 그래서 이제 잡신이라고 고생을 좀 많이 했습니다.
아, 네.
나는 신의 자체도 그때 당시에는 신이 어디가 있겠노 믿지도 않았고, 우리 집안도 이거 믿는 집안이 아니어가지고, 음, 정말 지금도 우리 가족이 이거 어, 인정 안 합니다.
아, 음, 음, 네. 아, 네.
<laughs> 우리 가족이.
아, 아, 그럼 원래는 이런 뭐 무속 쪽이 아니라 뭐 기독교라던가, 아, 종교가 없었었어요.
음. 네. 아니요, 우리는 종교가 없습니다. 네. 그냥 시골에서 자라서 막, 어?
아,
평범한 집안이고, 근데 어쩌다가 이제 우리 오빠들이랑 뭐 이제 공무원을 하다 보니까 국세청에도 계시고 막, 어?
네. 음, 음,
하다 보니까 보수적인 집이라 가지고, 어, 이런 거 용서가 안 되고 인정이 안 됐습니다.
음,
음.
음, 알겠습니다.
음. 숨어서 하다가 일이 지금까지, 지금은 이제 세월이 바뀌어서, 어, 제가 조금, 조금 하는데, 어차피 제가 이 길을 왔으니까 많은 사람들을 제가 살린다는 의미에서, 어, 내가 또 능력이 있으니까, 음, 나를 원하면 내가 언제든지 이렇게 뭐, 어, 앞날을 좀 여는데 보탬이 될까 싶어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음, 네. 음, 네네네. 음, 음.
음, 음,
그럼 마지막으로 또 이 무속의 길, 이 무당이라는 존재로서 살아가는 거가 또 순탄치만은 않을 거 아니에요.
음, 맞습니다.
이 길을 걸으면서 좀 가장 힘들었던 순간들이라던가 있다면 어떤 순간이 있을까요?
음.
이제 기도할 때 어, 저는 산당으로 많이 안 들어갑니다.
음.
허공기도를 많이 다녀요. 배랑, 음, 배낭 메고.
허공기도가 뭐예요?
예, 그냥 노지에서 하는 거. 어, 보통 보면 산속에 보면 산당이 지어져 있지만 저는 그런 데는 안 가고요.
아, 네. 음,
그냥, 어, 그 전국에서 보면 어, 기도만, 정말로 기도 수행만 열심히 하는 분들이 계세요.
음,
동아리.
네.
어, 그 모임이 있습니다.
음,
그런 데서 요새는 많이 가르쳐 주시고, 그래서 어, 큰 바위를 찾아서 많이 다니고요.
음,
어, 그래서 허공, 그냥 이런 노지, 정말 어, 기가 많이 나오는 요런 데 산 꼭대기 등산을 하고, 음, 그런 데 가서 어, 하다 보니까 여름에는 이게 이런 것들이 벌레 이런 것들이 좀 무섭고, 또 산속에 있으니까 멧돼지가 한 번씩 나오니까 여자다 보니까 또 깜짝깜짝 놀래고, 어, 또 태백산 같은 때 눈 올 때 올라갈 때는 눈밭에 막 다리가 이렇게 잘 안 떨어지고 막 이럴 때 그래도 어, 시내에서 올라오라 하면 가야 되고, 어, 그런 데서 조금 여자다 보니까 나이도 있고 이러다 보니까 올해도 어, 태백산을 세, 세 번 올라갔다 왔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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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아, 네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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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정초에 뭐 장군봉에 올라가고 천제단 올라가고 문수봉까지 갔다 왔는데 너무 힘들었거든요. 그래도 음, 그런 데서 이제 어, 죽을 똥 살똥하고 올라가다 보니까 좀 그런 데서 힘든 것도 있고, 그 다음에 벌레 이런 거는 또 저, 제가 좀 무서워하는데, 네, 산에 가면 막 이런 거 막 벌레가 많거든요.
음, 음, 음. 아, <laughs> 그래요. 아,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이제 조금 그렇고, 그런데 이제 수행을 오랜 세월 동안 하다 보니까 재밌어요.
음, 음, 음,
어, 기도 맛을 봐가지고 기도하는 게 재밌다 소리 제 입에서 나옵니다.
음. 아, 이제는.
어, 기도 맛을 알았거든. 이제 접신하는 재미가 있어가지고 어, 접신을 막 하면 재미가 있거든요.
아, 네네. 음,
그래서 어, 제 손 보세요. 어, 어, 저는 얼굴이고 뭐고 있는 그대로 하거든요.
음,
그래서 어, 산에 가면 뭐 화장을 하고 가겠어요. 무엇을 하고 가겠어요. 있는 그대로 가다니 얼굴에 기미도 끼고 손도 뭐, 어, 좀 그렇고.
음, 음.
그래도 음, 우리가 도인으로 가는 길이 쉽지는 않거든요.
네. 네네.
어, 규제해야 될 것도 많고, 그 다음에 저는 친구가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음, 음,
음, 저하고 친구하고는 안 맞더라고요. 왜냐하면 어, 내 안에 어떤 분들이 계시는데 어, 상대방 친구가 야자하고 이상한 소리를 하게 되면 제가 굉장히 불쾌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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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같은 동급이 아니라는 생각이 내가 들어서.
음.
그리고 인간 사바세계들 말들이 고운 말만 안 하더라고.
네.
근데 어, 제가 지금 어, 유튜브를 내다 보니까, 지금 말이 좀 길어지는데, 유튜브를 내다 보니까 저도 학교를 나와서 동창도 있고 초등학교 친구도 있고 중학교도 뭐 고등학교 친구도 있는데 어, 제 얼굴을 보니까 또 아는 친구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네. 음. 네.
그죠?
네.
그런데 어떤 남자 동창은 존대어를 쓰더라고 저한테.
음.
자네 맞는가 하고 우리 동창 맞는 것 같네 하고 어, 반 존대어라도 이렇게 경어를 써주니까 참 고맙더라고요.
음. 음. 음.
이렇게 반말 안 하고 야, 자 이렇게 안 하고.
음. 음.
근데 그래서 내가 너무 감동을 먹고 나도 참 뿌듯해서 어, 대화를 잠깐 했는데 또 여자 동창이 왔는데 전화가 왔는데 또 뭐라 하냐면 아주 싸가지 없는 경우 없는 짓을 하더라고.
음. 음.
어, 야, 나도 그 자리, 내가 그 자리에 앉아야 되겠다. 이렇게.
음.
그런 말이 어디 있습니까? 친구지만은. 그 아주 쌍놈 소리라, 그거.
그죠. 음.
아주 무서워, 무식한 소리 아닙니까?
음.
이 자리가 어떤 자리인데 일반인이 지가 뭔데 이 자리 내가 지가 잘 맞춘다 이 말이다. 일반 사람이.
음. 음.
절대 그런 말을 써서는 안 됩니다.
음.
그거는 지 조동아리로 그냥 내뱉는 소리지 가짠게 생각한다 이 말이다.
음.
근데 어, 그런 친구들이 나를 가짠게 생각하는 내가 아닙니다.
음. 음.
음, 아주 많이 배운 사람이고 어, 여러분들이 봤을 때 내 똑똑하게 안 생겼습니까? 굉장히 똑똑한 사람입니다. 내가 많이 배운 사람이고.
음. 음.
음, 그리고 영도 맑아서 어, 제가 도사입니다. 도사. 어? 그리고 제가 어, 부처님도 받들지 신령님을 많이 받들고 있고, 음? 어? 기도를 얼마나 많이 한 사람을 갖다가 뭐, 어? 이 자리를 갖다가 함부로 생각을 한다든지 그러면 절대 안 된다. 나는 그런 생각을 하고, 그래서 내가 친구하고, 아, 사바세계하고 우리하고는 이 격이 있구나.
음.
그래서 받아들이기가 쉬, 저, 어려워서, 예, 내가 그런 전화를 몇 통 받다 보니까, 아, 인간사가 다 이렇구나.
음. 음.
인간 세계가, 사바세계가.
음. 음.
예? 근데 저희들은 눈을 보면, 어, 신에는, 어, 우리가 우리 몸에 이래 보면은 눈을 먼저 봐진다, 아닙니까? 그죠? 음, 제자들은 눈이 살아 있어야 돼요. 눈이 기가 있어야 됩니다. 일반 저 사바세계 사람들 세상에 찌들린 눈, 이런 눈을 하고 있으면 안 돼요.
음.
그래서 우리가 어, 코로도 다 들어가고 귀로도 듣고 입으로 말도 하고 온 몸으로 신이 돼야 된다고 나는 생각을 한 사람이거든요.
음.
그래서 저는 기도를 많이 하는 사람입니다.
음. 음, 알겠습니다.
음, 음,
또 이렇게 선생님에 대한 이야기 좀 해봤고요.
음.
음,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